이제 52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교통 체증과 통행 제한 때문에 일부 파리 시민들은 올림픽을 반기지 않고 있습니다. 생앙의 대부분 다리가 올림픽 기간 동안 봉쇄되고 콩쿠르드 역등 일부 지하철역이 이미 폐쇄된 상태입니다. 예상되는 관광객 수는 약 1,600만 명으로 많은 시민들이 혼잡을 피하기 위해 단기적으로 집을 임대하고. 파리를 떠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개막식을 앞두고 보안상의 이유로 QR 코드 통행증이 도입될 예정인데 이는 많은 시민들에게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개막 8일 전부터 센강 주변 일대를 보안 구역으로 통제하고 적색 구역에서는 차량 통행이 금지되며 회색 구역에서는 보행자도 QR 코드를 제시해야만 통행이 가능합니다. 이 조치는 파리 거주자들도 예외가 아니어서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자유와 평등이라는 프랑스의 가치에 어긋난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450년 전통의 부키니스트 노천서점 상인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매대가 보안구역 내에 위치해 있어 운영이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당초 프랑스 정부는 개막식 보안을 위해 이들의 매대를 철거하려 했으나 상인들의 강력한 반발로 인해 마크롱 대통령의 지시로 계획이 철회되었습니다. 게다가 올림픽 준비로 인해 거리의 노숙인들도 쫓겨나고 있습니다. 프랑스 정부는 거리 정비 사업을 본격화하면서 많은 노숙인이 갈 곳을 잃게 되었습니다. 시민단체 연합에 따르면 지난달까지 파리 등 수도권에서 약 1,500명의 노숙인이 추방되었으며 이들 중에는 망명 신청자와 미성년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2월 초 고려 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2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1.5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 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